안녕하세요. 오늘은 삼각형의 방접원 관련된 문제를 하나 풀어보겠습니다. 이 문제의 핵심은 이렇습니다. 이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을 때 이 삼각형 에이비씨의 방접원, 그러니까 이 방접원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방접원이라고 하면 이렇게 정의가 되죠. 에이비씨라는 삼각형이 있을 때 두 변 에이비하고 에이씨 이 두 변의 연장선, 이 연장선이 이 선이고 이 선하고 이 선, 그리고 비와 C, 비와 C의 그 변, 이 변, 이렇게 해서 요 선과 요 변과 요 선, 이렇게 세 개의 그 선에 동시에 접하는 원을 우리가 방접원이라고 합니다. 이 문제를 읽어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방접원에서, 방접원에서 에이비, 에이비와, 에이비와 비씨, 비씨 그리고 씨에이 이 길이가 주어졌을 때 이때 B와 E 사이의 길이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이 문제에 대한 어, 답을 유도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 이와 같이 길이를 일단 먼저 어, 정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꼭지점 A하고 이 접점 E, 방접원의 접점 E 사이 길이를 우리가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 길이를 엘 원 이렇게 정의하고, 그리고 이 길이 A, 꼭지점 A하고 접점 F 사이의 길이를 우리가 이거를 엘 투라고 정의를 합시다. 그리고 요 에이비씨 꼭지점으로 이루어진 삼각형의 각 변의 길이를 각각 A, B, C라고 이렇게 정의를 해봅니다. 이렇게 정의를 하고, 그리고 우리가 이 문제에서 구해야 되는 B와 E 사이 거리, 요거를 D라고 정의를 하고, D라고 정의를 합시다. D라고 정의를 하면, 또한 요, 여기를 이제 C와 F 사이 거리를 E라고 정의를 하죠. 이렇게 정의를 하면, 어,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우리가 이용하는 성질은 한 가지입니다. 그것은 원의 바깥에 있는 하나의 꼭지점에서 그은 두 접선의 길이가 아, 둘 다 동일하다는, 같다는 성질을 이용한 것입니다.
여기서 보면 이 방접원의 바깥의 꼭지점 B, B에서 이 그 원으로 가는 접점이 E하고 T가 있잖아요. 그럴 때 우리가 비티를 이렇게 이거를 비원 이렇게 정의하고 T하고 C 사이 거리를 비투라고 정의를 하면 어, 이 바깥에 있는 이 점 하나의 점 B에서 B에서부터 시작한 이 두 개의 그 접점, 두 개의 선의 접, 접점 E까지 거리인 D하고 그 접점 T까지 거리인 비원이 두 개가 같다는 성질이 있죠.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가 보면 디원은, 아, D는, D는 비원과 같다. 아, 요 성질이 있고, 마찬가지로 어, 이 원 밖의 점 C에서, C에서 출발한 두 개의 접선의, 접선의 길이, 이 길이는 비원하고 E가 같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요 성질이 있죠. 비투. 이렇게 같다는 성질이 있고, 또 이 원의 바깥의 한 점인 A에서도 마찬가지죠. A에서 이 원에 접하는 두 개의 접선의 길이가 엘원과 엘투인데 엘원과 엘투가 같다는 것을, 이런 성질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이, 이 성질을 이용을 해서 우리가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보면은 엘원을, 엘원을 우리가 먼저 생각해 보면 엘원은, 엘원은 A, A하고 D의 합으로 쓰여져, 쓰여집니다. 그죠? A하고 D의 합으로 쓰여지고, 이것은 D가, D가 비원과 같으니까 A 더하기 비원으로 쓰여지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엘투는, 엘투를 한번 보면 엘투는, 엘투는 C와 E의 합으로 쓰여지는데, C와 E 합으로 쓰여지는데 이것은, 어, E가, E가, E가 비투와 같으니까 C하고 비투의 합으로 쓰여집니다. 그리고 우리가 엘원과 엘투가 같으니까 엘원을 구하기 위해서는 엘원은, 엘원은 엘원 플러스 엘투의 이분의 일이면 되죠. 그죠?
엘원하고 엘투가 같으니까 엘원하고 엘투를 더한 거에서 나누기 이 하면 엘원이 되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수식으로 이렇게 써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길이하고 이 길이를 더하, 더하는 과정을 하는 거죠. 이 길이를 더하면 이렇게 됩니다. 이분의 일에 이분의 일에 엘원은 엘원은 이제 A 플러스 비원, A 플러스 비원, 그리고 엘원은 A 플러스 비원, 그리고 엘투는 엘투는 C 플러스 엘투는 C 플러스 비투죠. 그러니까 엘투는 C 플러스 이인데 이하고 비투가 같으니까 C 플러스 비투 이렇게 됩니다. C 플러스 비투 이렇게 되고, 이거를 좀 더 쓰면, 이거를 다시 쓰면 이분의 일에 곱하기 곱하기 A 플러스 어, C하고 비원, 비투를 몰아주죠. 비원 더하기 비투 이렇게 몰아주고, 비원하고 비투의 더한 값을 보면 비원하고 비투를 더한 거는 B가 되죠. 그죠? 그냥 우리가 비원하고 비투는 B 변 비이의 길이인 B를 나눈 거니까 비원하고 비투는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요 값은 요 값은 이제 B가 되죠. 그래서 이것을 보면 엘원이 이분의 일에 A 플러스 C하고 B니까 B 플러스 C 이렇게 해서 이 삼각형 어, 세 변의 길이, 삼각형 어, 세 변의 세 변 어, 합이다 이죠. 합. 합과 같게 됩니다. 그래서 엘원은 그러니까 이 꼭지점 A에서 접선까지의 거리는 이 외접하는 이 삼각형, 그죠? 방접한다고 해야 되죠. 방접하는 삼각형 어, 에이비씨 이 삼각형의 길이의 합을 반으로 나눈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엘원이 그래서 우리가 엘원을 알고 있으니까 이제 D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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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되죠? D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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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엘원에서 A를 빼면 되죠. 엘원 빼기 엘원 빼기 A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데 엘원이 이분의 일에 A 플러스 B 플러스 C니까 그리고 빼기 A 이렇게 하면 D는 이분의 일에 B 플러스 C 마이너스 A가 됩니다. 이렇게 되죠. 근데 요거를 이렇게 되니까 에이비씨는 에이비씨의 합은 뭐였죠? 여기서 십하고 십이하고 요거는 이분의 일에 십 더하기 십이 더하기 팔 빼기 A가 십이죠. 요거는 요것이 요거하고 요거 다음은 이십이고 요게 삼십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분의 삼십 빼기 십은 십오 빼기 십. 그래서 답이 오가 됩니다. 이렇게. 네. 네. 방접원, 방접원의, 방접원의 성질을 잘 이해하고 있으면 풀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